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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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BJ뭉치 따라하는 정책자금 오늘 2018년 2월 20일 이땡입니다. 이땡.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셨나요? 네. 오늘 날씨가 완전 봄 날씨예요. 봄 날씨. 아, 지난주 방송 때도 되게 추웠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은 하나도 춥지가 않아요. 날씨가 정말 따뜻하고요. 예. 반팔만 입고 다녀도 춥지가 않더라고요. 이러면 날씨는 도대체 정말 신의 조물주 능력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 연합회님 새해 복 많이 받으셨죠? 네, 연합회 잘 지내셨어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죠? 지난주가 설 연휴여가지고 한 주 방송 건너뛰었더니 아무도 저랑 전화 연결을 안 하겠다고 연락을 하는 분이 없었어요. 뭐 마이크 소리가 무전기 소리가 이건데 마이크 소리 무전기 소리 아니고요. 무전기 아니거든요? 아닌데 마이크 소리 좋다고 했는데 아까 테스트할 때 이건 그냥 귀에 꽂고 이어폰이에요. 이어폰. 무전기 아니에요 지금. 근데 이상합니까? 네. 하여튼 방송을 시작할게요. 네. 2주 만에 만나는 BJ뭉치 따라하는 정책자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굉장히 따뜻하고 좋았고요. 이제 봄입니다. 봄 날씨여가지고 오늘 하는 일 다들 잘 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첫 번째 소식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합회님. 안녕하세요, 요한님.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연합회님 되게 오랜만이죠. 어떻게 세뱃돈 좀 받으셨습니까? 세뱃돈 받으셨어요? 세뱃돈 주셨어요? 주셨나? 예. 아직은 받으실 나이인가? 모르겠다. 첫 번째 순서는요. 트렌드 watching 시작. 첫 번째 뉴스는 요한님이 요즘요 바쁘세요. 당분간 방송을 좀 안 하실 거예요. 다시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당분간 좀 쉬고 계십니다. 네. 요한님이요. 협회 직원이 되셔가지고 이제 일을 새로 배우셔서 바쁘십니다. 이제 요한님이 지금 조만간 다시 방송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요. 첫 번째 뉴스부터 갈게요. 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크라우드 펀딩 유통까지 한 번에, 크라우드 펀딩으로부터 유통까지 한 번에 해결한다. SBA가 뭡니까? 서울산업진흥원의 약자죠. SBA가 R&D 전 주기를 지원합니다. R&D 기술개발 과정에 기업들이 기술개발 과제를 진행하는 단계가 있죠. 창업 초기부터 해서 쭉 양산 단계까지 쭉 단계가 있는데 모든 단계의 전 과정을 서울산업진흥원에서 지원합니다. 네, 그렇게 돼서 네, 어서오세요, 지혜님. 네, 서울산업진흥원은 2017년 시도한 크라우드 펀딩 연계 R&D 지원 사업을 확대해가지고 작년에 이제 이 사업을 했는데 결과가 나쁘지 않았는지 확대해가지고 기술집약 제품의 R&D 초기 단계부터 시장성 검증 및 판로 개척까지 전 주기의 과정을 지원하는 사업을 하기 위해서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3개사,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운영하고 있는 3개사. 네, 현아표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아이디어 오디션이라는 회사, 그러니까 오마이컴퍼니, 팀블럭과 같은 크라우드 펀딩 3개사와 유통 플랫폼 카카오 메이커스, 카카오 메이커스 아시죠? 카카오에서 운영하는 유통 플랫폼이죠. 이거에서 다자간 업무 계약, MOU를 체결해가지고, 이제 SBA에서 창업 초기부터 시작해서 이제 판로 개척까지 모든 사업을 진행해주는 걸 한다는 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MOU 체결하는 게 이제 기사가 나왔네요. 그죠? 그런데 말이죠. 저희 KOTERA 한국기술개발협회에서도 창업 초기부터 판로 개척까지 모든 사업을 저희가 전주기를 다 지원하지 않고, 전주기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는 외부와 제휴하는 게 아니고 KOTERA 자체 시스템으로만으로도 전 주기를 지원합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제도만 잘 이용해도 모든 창업 초기부터 양산 단계까지 모든 단계를 다 지원할 수 있는데요. 이런 곳에서는 이런 거 한다고 기사가 나오네요. 저 협회도 기사 준비할까 봐요. 다음 뉴스는요. 네. 짜잔, 뭘까요? 네이버 커넥트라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네이버는 주요 비즈니스 파트너인 스몰 비즈니스가, 이제 네이버의 주요 비즈니스 파트너가 누굽니까? 네이버한테 광고하는 광고주들이잖아요. 그죠? 소상공인들 광고주들 많이 있잖아요. 네이버의 검색 광고, 키워드 광고하는 그 비즈니스 파트너인 스몰 비즈니스와 창작자, 컨텐츠 창작자들, 웹툰을 만들거나 하는 영상 찍는 이런 크리에이터들 같은 이런 분들 1,300명을 모아놓고 지난번에 서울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호텔에서 네이버 커넥트 제2018 올해 세 번째 행사를 개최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네이버는 앞으로 이 스몰 비즈니스와 창작자들이 이용하게 되는 네이버 서비스, 비즈니스 및 창작 도구에다가 AI 기술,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올해 기술 변화에 주도할 걸 선언한 지 2년차 이런 업체들이 성장하기 위해서 이용하게 된 네이버의 서비스를 거기에 인공지능 기술 접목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정부도 올해 중소기업벤처부, 중소벤처기업부, 중기부에서도 올해 R&D 과제, 브랜드 R&D 과제의 핵심 키워드로 4차 산업혁명을 선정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이걸 보면서 이런 상황을 보고 제가 느낀 게 원래 정부는 굉장히 늦어요. 민간이 앞서 나가고 정부는 그 뒤를 따라가는 게 일반적인 트렌드인데 우리 중기부 장관님 바뀌셨잖아요. 그죠? 민간 기업 하시던 분이 홍종욱 장관님이 오시면서부터 적어도 중기부의 속도가 민간의 속도를 많이 따라가고 있어서 굉장히 앞서 나갈 수 있는 근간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업들이 열심히만 하면 정부에서 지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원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네이버에서도 지원하겠다. 네이버도 당연히 따라가겠죠. 네, 다음 뉴스는요. 비트파인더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비트파인더라는 회사는요. 실내 공기 측정기를 개발하는 회사인데요. 미세먼지 때문에 요즘 공기 측정기에 대한, 공기 질에 대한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그죠? 이 비트파인더에서 기업용, 가정용으로 쓰는 게 아니고, 이게 보면 사진에 보면은 이제 사무실에 한쪽 벽에 붙여놓으면 공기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할 수 있는, 공기 질을 측정할 수 있는 어웨어 옴니라는 제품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왜 소개했냐면요. 사실 오늘 이번 주에 소개할 만한 뉴스도 많지 않았던 것도 있지만 이런 제품들도 아이디어 제품이다. 저도 이제 많은 제품들을 봐야지만 컨설팅 할 때 이제 아이디어 될 수 있어서 이제 이 어웨어 옴니를 설치하게 되면 그 사무실 안에 있는, 아니면 건물 전체에 있는 공기 온도, 습도, 이산화탄소, 초미세먼지 농도, 화학물질 등을 이런 걸 실시간으로 측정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개선이 되는지 환기를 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제안을 함으로써 업무 환경에서의 공기질, 쾌적 환경을 조성하는데 도움이 되는 제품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그 조스떡볶이 매장에다가 설치하면은 안에 있는 이런 온도, 습도, 이런 미세먼지 이런 온도 같은 걸 많이 보여주겠죠. 요즘 대한민국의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하다 보니 이런 것들을 갖고 서비스 제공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제품 같아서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올해 우리 일자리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께서 모든 정책에 일자리 창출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저희 올해 이제 R&D 과제도 신규 일자리를 얼마나 창출할 수 있는지가 심사 기준 하나가 되었어요. 그래서 사업계획서 쓸 때도 이 과제를 선정해 주시면 몇 명의 인력을 채용하겠다 이런 것도 꼭 쓰게 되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처럼 해서 이제 그 인력 관련된 뉴스도 한번 소개해 보려고 오늘 소개해봤습니다. 데일리 금융그룹에서는요, 3월 2일까지 그룹 내에 있는 총 7개 법인이 참여하는 공개 채용 프로젝트 recruiting Daily Recruiting, 디리크루팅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2월 19일 발표했네요. 데일리 금융그룹의 전사 채용 프로젝트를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하고 있는 거고요. 데일리 금융그룹에는 코인원 아시죠? 코인원. 코인원 혹시 아시나요? 코인원? 잘 모르시나? 비트코인 해보셔서 코인원 아실 텐데. 코인원 및 데일리 인텔리전스, 솔리드웨어, 디레몬, 데일리 마켓플레이스, 뉴지스탁 7개 법인에 참여해서 기획개발, 마케팅 전략 분야에 100명 미만의 신입 및 경력 직원을 모집한다. 이런 뉴스가 올라왔네요. 네. 이번 주에 소개할 만한 뉴스가 별로 많지 않은가 봐요. 그래도 소개해봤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토스랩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토스랩. 토스랩을 들어보셨나요? 토스랩이라고는 잘 모르실 건데 기업용 메신저 잔디라고 들어보셨나요? 기업용 메신저 잔디. 얼마 한 달 전쯤부터 저희 코테라가 있는 저희 사무실 1층에 엑스배너가 하나 있고 광고판이 설치가 돼서 가산 디지털 단지에 있는 업체들한테 잔디라고 하는 기업용 메신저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광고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사내에 이미 쓰고 있는 그룹웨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 무료 메신저를 쓰지 않겠다고 해서 선정 안 했는데 잔디가 기사가 나왔네요. 잔디를 사용하는 사용자가 몇 명인지 리포트를 발표했는데요. 누적으로 10만 개 업체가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10만 개가 넘은 업체가 업무용 메신저고요. 업무용 메신저다 보니까 업무에 최적화된 기능이 들어있는 건데 통계 자료에 따르면 잔디 도입 기업과 팀의 숫자는 총 10만 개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무료도 있고 유료도 있겠죠. 그죠? 사용자는 잔디와 연동해 사용하는 업무들을, 그러니까 잔디라는 이 메신저와 연결되는 업무들이 2만 개 정도가 있대요. 그래서 여기는 일정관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10만 개의 팀이 잔디라는 메신저 이용하고 있고 거기서 이제 85만 개, 850만 개의 파일이 주고받아졌고 1억 5천만 개의 메시지가 주고받아졌다는 정보인데 결국 자기네 사용자 많다고 자랑하는 거네요. 그죠? 나라가 잘 돌아가니까 이런 뉴스가 올라오네요. 그죠? 다음 뉴스는요. 중고차 아시죠? 중고차. 중고차 시장의 가장 큰 문제는 뭡니까? 투명하지 못하는 거죠. 딜러들이 이제 약간 가격도 막 하고 오래된 제품을 갖고 이제 막 얼마 안 된 것을 이제 킬로미터 수를 조정을 해가지고 미터를 조정해서 얼마 안 된 새 차처럼 신고차처럼 팔아가지고 소비자들 많이 피해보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노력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자동차 관련 스타트업 카스테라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카스테라라는 회사가 자동차 관련 스타트업인데 여기와 한국자동차평가협동조합이 MOU를 체결했어요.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앞으로는 자기네가 투명하게 3자 인증하자.
한 사람이 다 한 업체가 인증하게 되면 그 업체가 장난치면 얼마나 장난칠 수 있기 때문에 3자가 인증해서 투명한 거래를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해보자고 MOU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카스테라라는 스타트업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본 거고요. 어쨌든 중고차 많이 타시니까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재미가 없죠? 뉴스가. 올해 뉴스가 좀 그러네요. 그래서 다음 뉴스는 뭘까요? 짜잔! 와, 굉장히 멋있는 자동차가 나왔습니다. 저 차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바로 영화 로보캅에서 본, 영화 로보캅에 보면 그 경찰차 나오는데, 경찰차. 그 경찰차를 보고 자동차 메이커인 포드가 자율주행 무인 경찰차를 만들겠답니다. 혼자 다니는 경찰차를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제가 로보캅 영화를 본 게 저는 90년대 초반에 봤죠. 실제 영화는 1987년에 개봉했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그 로보캅이 범인들 단순 소탕해버리는 모습이 나오는데 거기에 나왔던 자동차가 있어요. 그 자동차를 보고 포드가 이 자율주행 무인 자동차를 무인 경찰차를 만들겠다고, 이게 뭐 대단한 수가 아닌데요. 뭐냐면 이걸 만들겠다고 그냥 발표한 게 아니고 무인 자동차를 무인 경찰차 관련된 특허를 출원했답니다. 특허를 출원했다는 뭡니까? 제가 이거에 관련된 기술을 팀한 거죠. 선점한 거죠. 선점. 특허 출원은 그런 의미가 있다. 이 기술을 내가 개발한다. 선점을 한 거죠. 네, 그래서 포드라는 회사가 선점해서, 포드라고 하면 미국의 대표적인 자동차 회사죠. 그죠? 다음 뉴스는요. 짜잔. 혹시 디튜브라고 들어보셨어요? 디튜브? 우리가 요즘 영상을 많이 보고 있고 제 방송도 유튜브에 올라가고 있는데, 유튜브는 구글이 운영하는 영상 서비스죠. 그래서 구글에 있는 영상 서버들의 영상 올라가게 되고 그 영상을 사람들이 이용해서 보는 건데요. 이 바로 디튜브라는 서비스가 얼마 전에 작년 8월에 오픈했습니다. 근데 이 디튜브가 왜 이슈가 되냐면요. 유튜브는 구글에 있는 영상 서버에서 영상을 올려가지고 서비스하는 거라서 구글이 막대한 돈을 투자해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건데, 이 디튜브는요, 블록체인 기반입니다. 블록체인. 블록체인 아시죠? 비트코인이랑 블록체인 아시죠? 블록체인 기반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한 곳에 모여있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 조금씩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버가 한 곳에 모여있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영상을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영상 공유 플랫폼 디튜브, 작년 8월에 오픈했는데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용해봤는데 속도가 전혀 문제 없고요. 이용할 만하죠. 그래서 벌써부터 디튜브가 유튜브를 대체할 것이라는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튜브가 과연 유튜브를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갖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나중에 디튜브라는 사이트 한번 찾아서 한번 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다음 뉴스는요. 그 자동차 타이어 휠, 이 타이어인데 접을 수 있는 tubeless 타이어가 나왔습니다. 타이어는 요즘 자동차 타이어, 운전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타이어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뭐죠? 타이어가 닳거나 펑크가 났을 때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펑크 났을 때 달리다가 펑크가 나면 자동차 타이어가 터지면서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아예 터진다는 게 그 타이어 안에 있는 튜브가 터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튜브가 없는 타이어를 만드는 것이 사실 요즘 타이어 회사들의 그 이슈인데, tubeless 타이어를 만드는 건데 이 관련된 다양한 소재, 튜브가 없다는 얘기는 펑크가 났을 때 타이어 자체가 버틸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버틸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게 타이어의 고무 재질로서도 갖고 있고, 바람이 별로 안 들어가는 타이어일 수 있고, 통고무 타이어도 있지만 휠 자체가 신소재 타이어를 휠을 써가지고 펑크가 나도 터지지 않는 그런 타이어를 쓰는 그런 회사가 있는데, 자동차만 그런 게 아니고 자전거도 마찬가지예요. 자전거도 사실 바람 넣지 않고 튜브가 없어도 되는 그런 타이어를 개발하는 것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바로 오늘 소개하는 리발브 휠이라는 제품이 바로 튜브가 필요 없는 자전거용 타이어입니다. 현재 이거 아이디어 제품을 소개하는 코너에 나올 것 같은데 여기 소개해봤습니다. 다음 뉴스 보여드릴게요. 중소기업의 M&A 시장, 인수합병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1억 6,300만 원을 지원합니다. 누가? 누가? 중기부와 한국벤처캐피탈협회가 2018년도 중소벤처기업 M&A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공고를 지난 20일 날 발표했습니다. 총 지원금은 7억 6,300만 원이고요. 인수합병 추진 의사가 있는 중소기업 벤처기업들을 지원합니다. 이걸 갖고 이제 M&A를 위한 기업 진단 비용을 지원하는 거죠. 이 돈을 갖고 기업을 사라는 게 아니고 이 회사가 살만한 회사인지를 진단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기업을 진단하는 비용을 지원해주고 거래 정보만 전문 자문기관을 지정하고 운영할 수 있는 비용에 컨설팅 비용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자문 비용을 주는데 7억 6천만 원 정도를 중기부와 벤처캐피탈 협회가 지원한다고 합니다. 근데 기술 있는 회사들끼리 인수합병에 서로 얘기해서 좀 튼튼한 회사가 되라라는 그런 중기부의 뜻인 것 같아요. 자, 지지난주 제가 방송할 때 중기부가 사내벤처 지원 사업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 파트너의 멘티기업, 그러니까 저희 서울 지역에 있는 멘티기업, 저기 전문위원회 운영하는 멘티기업 거기 담당자 하나도 사내벤처 사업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까 했는데 다양한 분들이 회사 내에서 회사가 투자하고 사내벤처 만들어가지고 이제 분사해가지고 하려는 거에 대한 관심 갖는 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정부가 정말 기술력을 갖고 창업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니까 이런 걸 준비하는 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중소기업이 공동구매 전용 보증제도, 올해 처음 시작되는 그 제도고요. 중소기업의 공동구매 전용 보증제도 이용 신청 건수 집계해보니까 2주 동안 345개 중소기업이 21개 협동조합과 공동으로 1193억 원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이는 당초 예상한 보증한도 600억 원보다 2배 이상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대기업보다 이제 그 중소기업이 물건을 사잖아요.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사게 되는데, 대기업은 제품을 만드는 양이 크니까 한꺼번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 이제 자재를 많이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단가를 낮출 수 있어요. 그래서 조스떡볶이 한 곳이 떡을 사는 것보다 조스떡볶이 본사가 떡을 사는 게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원자재를 싸게 사면 살수록 그 제품을 좀 경쟁력 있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중소기업들끼리 공동구매해서 물건을 좀 싸게 사라 라고 하는 걸 보증해주는 제도가 중소기업 공동구매 전용 보증제도인데, 이걸 이제 보증을 해주는 금액이 600억 정도를 생각했는데 2주 만에 1,200억 가까운 신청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소기업들이 이제 자재를 갖다 구매하는데 공동구매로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거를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있고, 그걸 이용하려는 업체들이 많이 늘고 있다는 얘기를 뉴스로 소개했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이제 그 작년에 그런 뉴스 보신 적 있으잖아요. 그 대기업이 중소기업의 기술을 갖다가 탈취하는 이런 뉴스가 좀 있었잖아요. 그죠? 제휴하자고 불러놓고 기술만 쏙 빼가고 먹튀하는 그런 대기업도 좀 있었죠. 그죠? 안 좋은 대기업들이 몇 개 있었어요. 그죠? 근데 그래가지고 정부에서 중소기업의 기술 탈취를 못하도록 근절하기 위한 대책으로 그런 걸 이제 만들어가지고 중소기업들이 혁신 성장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중소기업 중앙회가 논평을 했는데요. 정부에서 얘기하는 범정부 기술 탈취 근절 대책에 환영을 한다는 뜻을 중소기업계에서 발표한 거죠. 정부에서 이런 걸 해준 건 너무 잘했다라는 얘기를 밝혔던 얘기죠. 그죠? 정부가 중소기업들이 대기업의 기술을 뺏기지 않도록 하는 것을 좋겠다고 했더니 너무 좋다고 이제 발표합니다. 그래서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그동안 이게 안 됐던 거예요. 왜냐면 그동안 정부는 대기업 위주의 성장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대기업들이 뭔 짓을 해도 다 해줬거든요. 근데 이제 중소기업을 키우려는 이제 정부의 분위기가 R&D 과제부터 모든 전반적인 중소기업 업계 전반적인 정부의 모든 과제나 지원 사업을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중소기업을 돕고 있는 한국기술개발협회 사무국장으로서 굉장히 뿌듯한 마음에 이 뉴스 소개해봤습니다. 다음은 저희 협회 소식 소개 전해드릴게요.
뉴스만 20분 했네요. 네. 다음 소식은요. 요즘 저희 협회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정부가 이제 중소기업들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이제 중소기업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부 지원 제도를 이제 한다는 뉴스가 여기저기 나오다 보니까 원래부터 그랬지만 좀 더 많은 기업들이, 정말 다양한 기업들이 우리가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냐, 받을 수 있는 기업인지를 확인해 달라고 저희한테 요청하는 사업이죠. 그래서 무료로 저희가 중소기업이 정부 지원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역량이 되는지를 무상으로 진단해주는 그런 기업 R&D 역량 무상 진단 코칭 지원 사업이라는 걸 저희가 하고 있는데, 이 지원 사업에 신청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방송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 사업을 신청하는 업체가 하나 연락이 왔어요. 대구에 있는 식품 제조 업체인데, 네, 거기서 다음 주쯤 한번 방문해 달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신청서가 접수됐으니까 제가 내일쯤 한번 전화해서 대구 콧바람 쐬러 갔다 와야겠네요. 네. 다음 저희 협회 사업은요. 저희가 드디어 시험을 봅니다. 제15회 기업 R&D 지도사 자격검정 시험입니다. 시험을 3월 6일 화요일과 3월 8일 목요일날 실기시험, 이렇게 두 차례 시험을 저희가 보잖아요. 그죠? 교육 받으신 분들이 필기시험 한번 보고 통과를 하면 실기시험을 봅니다. 실기시험은 교육 받으신 분들 대상으로 이제 시험을 보는 거고, 거기 통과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저도 심사위원 중에 하나고요. 저를 포함한 심사위원 3명에서 4명 정도가 질문합니다. 컨설팅이 필요한 질문해서 거기 통과하신 분들은 기업 R&D 지도사로서, 명실상부 기업 R&D 지도사로서 컨설팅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시험이 3월 6일 날 시작이 되기 때문에 3월 2일까지 참가하신 시험을 보겠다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시험은요, 저희 교육을 받으신 분들만 합격할 수 있어요. 물론 시험 안 보고, 저 교육 안 받고 시험 보겠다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 신청하는 거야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시험 접수하시라고 해서 신청했다가 탈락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 돈 아까우니까 하지 말라고, 하려면 다 교육 받고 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지원 사업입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지원하는 게 주로 정부 지원 자금을 정부 중소기업이 받을 수 있도록 컨설팅 해주는 건데요. 저희는 코칭하고 지도하는 거지 정부 자금을 직접 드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정부 자금을 주는 건 정부잖아요. 정부가 이 기업들이 이걸 정말 이제 R&D 과제 할 수 있는지를 보는데, 그 첫 번째는 특허예요. 특허.
특허가 있어야 융자도 받을 수 있고, 특허가 있어야 기업부설 연구소도 만들 수 있고, 특허가 있어야 벤처기업도 만들 수 있고, 특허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특허가 없는 분들한테 이 가점을 받고 이런 기술 사업화를 위한 개념 단계, 그러니까 등록이 되는, 그러니까 로열티 받기엔 등록 특허가 아니라 출원 특허를 저희 협회에 출원 특허 DB가 있어요. 저희가 전문위원들이 열심히 만든 특허 DB가 있어서 그거를 무상으로 이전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과제를 받고 싶어하는 분들은 이 특허를 이전을 받으셔야 해요. 특허를 받아서, 아니면 직접 자기들이 특허를 낼 수 있으면 출원 특허를 내셔갖고 하셔도 되는데, 다들 사업하시기 바빠서 이제 특허 못 내시잖아요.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특허를 이전해드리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순서 넘어가겠습니다.